안녕하십니까. 무오일주 2024년 운세상을 해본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시간이 좀 남았죠? 그렇지만은 이제 운의 흐름을 미리 분석해서 내가 대처하는 이 과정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2024년 갑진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될지 한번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갑진년입니다. 일단 편관 갑목이 들어오고요. 또 비겁, 진토가 들어옵니다. 워낙에 이제 그 비견, 무토가 강하고 또 오화도 강하죠. 강한데 그 상태에서 편관이랑 비겁이 들어오는 어떤 모양이고요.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편관 갑목을 얼마나 잘 다룰 것인가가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편관이라는 것은 다른 십성과 마찬가지로 그 양면성이 있지만 이 십성 중에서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게 편관이죠. 왜 그러냐면 이 관의 속성, 정관, 편관이 있지만 특히 편관은요, 이 비겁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동시에 이 비겁을 무력화시키면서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계기도 마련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보통 이제 사람들이 내가 힘들었다, 좀 몸이 안 좋았거나 시련이 있었다 이런 대운을 내가 물어보면은요, 편관대운이 힘들었다고 얘기하신 분이 되게 많습니다. 그만큼 이제 잘 다루면 커리어적으로 내가 성장할 수 있고요. 좀 대운이 안 좋고 내 구조도 안 좋다면은 이 갑목이 조금 부담될 수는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편관을 얼마나 잘 활용할 것인가, 이게 아주 중요하겠고요. 커리어적인 발전, 특히 이제 목이 용신인 분들이 있습니다. 갑목이 용신이고 관 자체, 목 기운이 용신인 분들한테는 커리어적인 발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목이 용신이 아니라고 봤을 때 이 관이 이렇게 운에서 들어오면은 좀 건강, 특히 어디? 소화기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. 소화성 궤양, 위염 이런 거 주의하시고 은근히 바빠질 수가 있습니다. 생각지도 못하게 나는 한가하고 싶은데 좀 쉬고 싶은데 주변의 환경 변화에 의해서 내가 바쁜 어떤 환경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인이라면은 업무가 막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내가 타 부서로 이전을 해가지고 되게 바쁜 부서로 이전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업무 과다 때문에 조금 건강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도 있겠습니다. 예상치도 못했는데 좀 바빠질 수가 있겠다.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한테는 관운이 들어오니까 어때요? 남자운이 그러니까 연애운이 강해지는 거죠. 연애운이 강해지는데 이게 뭐 다 만인의 여성한테 적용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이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드러날 수가 있는데 애인이 없는 여성분들 있죠. 무오일주 여성분들, 특히 관이 없는 분들, 관이 없으면서 애인이 없고 이런 분들은 편관이 쫙 들어오면 이게 애인으로 드러날 수도 있거든요. 아니면은 직업적인 어떤 발전으로 드러날 수도 있는 겁니다. 두 개 다 드러날 수도 있어요. 애인적인, 좀 애정적인 측면이랑 직업적인 어떤 운이 둘 다 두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두각이 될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이제 개인의 어떤 운의 흐름, 그 사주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. 이 경금이 있으면요, 갑경충이 됩니다. 식신이랑 편관, 관의 충이니까 아무래도 내 신상의 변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 충이란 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뭐 원진도 있고 충도 있고 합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종류 중에서 가장 변화의 폭이 빠른 게 뭐다? 충입니다. 좋게 변할 수도 있고요. 안 좋게 변할 수도 있는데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. 사실 충이라는 것은. 이 충 때문에 결혼할 수도 있고 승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일단은 내 환경을 빠른 시일 내에 바꿔놓으려고 하는 게 충의 그 속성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해수대운이다. 지금 이제 대운에 따라서 또 이 영향을 받는 정도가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해수가 있으면 이 진의 원진이 형성이 됩니다. 아무래도 재성, 또 편재랑 이 비겁이랑 원진 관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내가 노력은 많이 하지만 생각대로 이 재성 취득이 조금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아무래도 재성을 이 진의 원진을 조금 방어하기 위해서는 원국이 좋아야 되고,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이 대운을 좀 잘 넘기는 어떤 지혜가 좀 필요하겠습니다. 그 계약서도 좀 주의해야 되겠고, 사람도 좀 주의해서 만날 필요가 있겠고요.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 있잖아요. 특히 이 대운에서 만나는 새로운 사람들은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재성 유출을 좀 최소화할 수가 있는 거죠. 그 사주 구조가 좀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이제 비겁 인성이 유독 많은 사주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한테는 8월 임신달이고요. 9월 계유달입니다. 아무래도 그 식상이랑 재성 이제 적절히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이런 비겁 인성이 많은 어떤 분들한테는 8, 9월이 조금 유리할 수가 있겠다. 좀 숨통이 트이는 달이 있을 수 있겠다.
그렇고요. 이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두 가지 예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좀 괜찮은 예예요. 뭐 갑진년에서도 적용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사주 구조로 봤을 때, 사주 구조 자체적으로 봤을 때 좀 괜찮은 명식을 가져왔습니다. 무오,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상관격이죠. 아주 그 상관이 식상이 발달된, 말도 잘하고 똑부러지게 잘하고 거기에 또 재성까지 있습니다. 그 식상생재가 잘 되는 어떤 구조고요. 이런 구조는 보통 봤을 때 다재다능하고 또 재주가 많고 그 뭐 요리라던가 아니면 부동산적인 어떤 측면에서도 스킬이 아주 강하고요. 사람을 상대하는 어떤 일에서도 아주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전문직을 했을 때 아주 유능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두 번째도 비슷한데, 두 번째도 아주 능력이 출중한 사주는 맞습니다. 그 무오, 을해, 경신 이렇게 다 하는데, 여기도 이제 식상이 많이 발달돼 있어요. 경금이랑 신금, 거기에 또 해수, 편재까지 있어서 편재격입니다. 편재격인데, 물론 이제 진해 원진이 갑진년에 형성이 되니까 조금 이제 이 해수, 재성을 좀 이끄는 과정이 좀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. 다른 해보다는. 그렇지만 여기 또 정관, 을목이 있고, 이 사람, 이 두 가지 다 괜찮은 구조는 맞습니다만, 차이는 뭐냐면 이 두 번째 경우가 이게 여자 명식일 경우에 좀 남자운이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을목 정관이 천간에 이렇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남자운이 아무래도 이분보다는 좀 괜찮을 수가 있다. 첫 번째 사주는 자기 사주는 좋을 수 있는데 이성운은 궁합을 필히 보고 만나야 되는 그런 어떤 조건이 생깁니다. 왜 그러냐면 내가 상대방보다 좀 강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경우도 내가 상대방보다 강할 수 있지만 의뢰 이 정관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남편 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좀 아무래도 정관이 있기 때문에 커리어적인 어떤 안정감, 좀 참을성도 좀 있을 수 있겠고요. 거기다가 이제 식상도 발달되고 편재까지 있으니까 이런 사주는 뭘 해도 직장인 생활을 해도 되고 자기 사업을 해도 잘할 사람입니다. 첫 번째도 물론 훌륭한 사주 구조이고요. 오늘은 이제 2004년 무오일주 갑진년 운세예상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일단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커리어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해다. 그리고 아무래도 관운이 들어오니까 여성분들한테는 남성운, 이성운이 좀 발달되는 해고 결혼을 하거나 애인을 사귈 수도 있고요. 결혼을 하신 분들한테는 크게 해당되지는 않겠습니다. 그 부분은. 그렇지만 커리어적인 부분, 직업적인 부분 어떤 발전은 있을 수 있겠다. 그리고 아무래도 편관의 영향을 받아서 좀 바쁜 한 해가 될 수가 있겠다. 경금이 있으면 어때요? 갑경충으로 좀 직업 내 변화가 있을 수 있겠다. 이직, 승진 이런 것들. 아무래도 건강을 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. 그 해수대운이면은 진해 원진이 형성이 되니까 이 재성 취득을 조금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대운을 좀 잘 넘기셨으면 좋겠고요. 아무래도 키워드는 직업적인 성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관이 많은 무오일주 있잖아요. 워낙에 관이 뭐 을목 있고 또 편관 갑목이 있고 인목이 있고 이런 사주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어떤 면에서? 건강에서. 왜? 관은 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비겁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식상으로, 대운이 식상으로 흘러주던지 아니면 비겁이 적절히 있어서 관에 눌려있는 그 부분을 좀 최소화시키던지 이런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